자, 이렇게 자율주행에 대해서까지 이야기 나눠봤고요. 바로 세 번째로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수소법 산자위 법안소위 통과 이 이슈가 있거든요, 지금.
네, 우선은 이제 요거는 간단하게 보시면 돼요.
네.
뭐 큰 내용은 아니고요. 그동안에 미뤄왔던 게 이제 요번에 통과가 된 거기 때문에요. 수소법 같은 경우는 이제 청정수소를 기반으로 수소 발전을 늘리는 게 골자로 하고 있습니다. 수소 산업을 육성하겠다는 새 정부의 기조를 고려를 한다면은 국내 산업 성장세가 높아질 것이라는 평가가 올라오고 있어요. 그 기존 정부, 전정 그 가면 기존 정부와 이제 새로운 정부의 또 이제 이 수소 같은 경우는 어 정책이 비슷하죠.
음.
예. 그래서 수소 테마 중 어떤 종목을 공략해야 될지는 요걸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일진다이아라는 종목이 있어요. 그 현대자동차의 수소차인 넥소에 수소탱크를 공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평화산업이라는 게 있습니다. 수소 연료전기 자동차의 핵심 부품인 연료전지 스택 가스켓을 개발을 했고요. 이걸 완료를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제이케이의 제이엔케이히터, 예, 요거는 이제 제가 시크릿 종목으로 나갔던 종목이죠.
<laughs> 네, 나갔죠. 저희 수익 냈었잖아요.
예, 수소 충전용 대용량 수소 제조 장치를 개발하고 이 과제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네.
국정과제를 수행하는 기업이죠. 그 외에도 세종공업, 동아화성, 글로벌 에스엠, 삼화전자 이런 종목들이 많습니다. 시청자분들. 다 하나하나도 놓칠 게 없는 종목들인데 그래도 하나만 공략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럼 이 중에서 하나만 공략한다면 어떤 종목이 있을까요? 그것도 노란톡 메신저 안에서 같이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오늘 무슨 밀당하시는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다음 주에 좀 꼼꼼하게 짚어볼 만한 이슈에 대해서 정리를 해드렸는데 시간 관계상 굉장히 못 다룬 부분들이 많거든요. 저희가 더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서 노란톡방에 일단 들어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기 지금 스마트폰 카메라 켜시고요. 바로 큐알코드 스캔하시면 노란톡 들어오실 수 있는데요. 오늘 이렇게 다뤄봤던 이슈와 테마에 대해서 로드맵을 저희가 제공을 해드립니다. 지금 정치 테마, 그리고 자율주행과 데이터, 그리고 수소법과 관련돼서 로드맵 제공해 드릴 테니까요. 궁금하신 부분 들어오시고요. 어, 혹시 전문가님 오늘 라이브 방송 해주시나요?
제가 일단은 오늘은 금요일이라서 어 사실은 좀 금요일은 쉬는 날이거든요.
네. 그렇죠.
근데 이제 오늘 제가 사실은 한 뭐 오백 명 정도 쪽 들어와 주시면은 해주려고 했는데 오늘 조금 아쉽네요.
아, 해주세요. 네. 네. 아, 아니 지금 여러분들 기회가 아직 남아 있습니다. 오백 분 지금 들어오시면요. 라이브 방송 해주신다고 하니까 여기서 추가적인 교육과 함께 지금 말씀드렸던 그 밀당했던 종목들 있잖아요. 그것도 여러분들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주토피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